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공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생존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저희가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약의 말씀은 시편 9편 9절 10절입니다. 구약 808쪽입니다. 여호와여, 또 압제를 당하는 자의 산성이시요 환난 때의 산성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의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4절 15절 16절입니다. 4장 15절 16절입니다. 신약 357쪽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오늘의 구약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압제당하는 자의 산성, 환난 때의 산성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주 안에 은혜가 있고 피난처가 되시고 그래서 안전을 보장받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평소에는 어떻습니까? 물론 평소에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들을 지켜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체적으로 실감하는 것은 압제당할 때나 환난당할 때 아니겠습니까?
아, 이렇게 어려운데도 하나님께서는 도우시고 역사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는구나. 아, 하나님의 능력이 놀랍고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크고 깨닫게 되죠. 특별히 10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주님, 주님을 찾는 사람을 주님께서는 결단코 버리지 않으심으로 주님의 이름을 아는 사람들이 주님만 의지합니다. 사람은 자기와 불편한 사람 만나기를 싫어합니다. 나에게 해를 끼쳤던 사람 관계를 계속하기를 싫어합니다. 나를 찾아와도 거절하고 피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하나님께 잘못하고 죄가 많아도 늘 받아주시고 안아주시고 그리고는 찾아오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도와주셔요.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그 다음에도 문제가 있으면 어려우면 꼭 하나님을 찾습니다. 체험했는데, 증거가 있는데, 확실한데 어디 가서 도움을 청하겠습니까? 그러나 이 체험과 이 확신이 없는 사람들은 사람을 찾아다니고 또 방법을 찾아 헤매고 그러다가 늘 실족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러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하게 나아가야 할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신약 본문 말씀의 내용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은 사람이 겪을 수 있는 온갖 고난을 몸소 다 경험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을 누구보다 더 잘 헤아리실 수 있는 분이시고, 그래서 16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특히 그 하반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그리하여 우리가 자비를 받고 은혜를 입어서 제때에 주시는 도움을 받도록 합시다 그랬습니다. 은혜의 보좌가 뭡니까? 은혜의 근원이 되시고 은혜 주시는, 그리고 은혜가 있는 바로 그곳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겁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 실수 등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기에 꺼림직한 온갖 부족한 것이 많아도 그래도 그럴수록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삽니다. 그래야 제때에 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담 하와 이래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잘못하면 자꾸 숨으려고 그러고 피하려고 그러고 그래요. 그런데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가고 외면하고 피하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은 자기 손해입니다. 자기 손해예요. 죄가 있을수록 허물이 많을수록 주 앞에 나와서 해결을 받아야지 다른 어디 가서 해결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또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뭡니까? 제때에 베푸시는 하나님의 도우심 아니겠어요? 제때 바로 그것을, 그 은혜를 받아야 천금같이 요긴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는 바로 그 자리에 있어야 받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 자리에 있긴 있어도 우리 속담에 그런 말이 있죠. 자는 사람 몫은 없는 법이다. 그래요. 자, 나오긴 나와도 시간 내내 잠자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교인 중에 그런 분이 한 분 있어요. 예배 시작할 때는 눈이 또록또록 하다가 설교만 시작되면 그때부터 자는 거예요. 그 설교 마치고 아멘하면 그때 또 일어나가지고서 정신 바짝 차리고 그러는 분이 있는데 예배 앞만 봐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해마다 세계 모든 사진 기자를 대상으로 심사해서 퓰리처 상을 줍니다. 그 상 받은 사진들을 보면 참 10마디, 100마디의 설명보다도 아, 이 사진 그거로 다 설명이 되는 거예요. 어쩌면 이 결정적인 순간을 이렇게 포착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언젠가는 보니까 현장에서 사살하는 장면을 찍었어요. 아, 그거 목숨 걸고 안 찍으면 그거 되겠습니까? 목숨 걸고 찍은 사진 대단한 거지요. 그런데 어느 수상자를 보고 다른 기자가 질문해서 어떻게 그렇게 그런 상을 받게 됐냐 그랬더니 그 답변이 이렇습니다. 그때 거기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요. 그런데 그때 거기 있은 사람이 한두 사람이겠습니까? 그 현장에 사진 기자가 또 얼마든지 많이 있었을 거고 사진 작가들도 상당히 있었을 텐데 어떻게 그 사람만 그 결정적인 장면을 포착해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카메라만 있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사진 기술을 익히고 현장 감각을 익히고 그 전에 기자 정신을 익히고 뭐 준비된 게 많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기초로 해서 순간을 포착하고 사진을 찍고 그리고 상을 받게 됐지 않겠어요? 그런데 자, 좋은 카메라를 가지고 경험을 쌓고 그동안 훈련을 했고 모든 걸 다 갖췄어도 그 자리에 없었으면 그 일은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 자리라는 것이 그렇게 중요해요. 잠언 25장 11절을 보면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그랬어요. 어떨 땐 그야말로 그때 정확하게 짚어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그 말 한마디로 사태가 해결되기도 하고 또 초점을 제대로 잡기도 하고 그 일로 말미암아 해결의 실마리가 되기도 하고 그러는 아주 결정적이고 가치 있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때 거기서는 그렇게 대단한 가치가 있다 하더라도 다른 데 가서 그 말을 하면 똑같은 단어요, 똑같은 문장이고 똑같은 표현이라 하더라도 그 가치는 그전 같질 않아요. 그 자리에 있었던 것과 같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에 금사과 같은 말을 정곡을 찌른다 그런 말을 합니다만은 좌관 그것이 똑같은 단어라고 다른 데 가서도 그 가치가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 자리에 없었다는 단 한 가지 사실 때문에 목숨을 잃을 수도 있고 목숨을 건지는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것도 아니고 은혜의 보좌, 천국 잔치가 정성껏 마련되어 있는데 참여 안 한 단 한 가지 이유로 은혜를 못 받는다고 하면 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우리는 흔히 그런 말 하죠. 그때 그건 못 먹어본 사람 참 평생 후회될 거다. 또는 그때 그 대단한 경치나 장면을 못 본 사람은 평생 후회할 거다. 그런데 그렇습니까? 후회 안 해요. 후회 안 해요. 왜? 그때 그 기가 막힌 맛을 본 사람은 그 기억이 생생하고 계속 남아있고 그래서 알지만은 그 가치를 알지만 안 먹어본 사람은 뭐 맛이 요렇다더라 저렇다더라 아무리 설명해도 그런가 그러는 거예요. 결정적이고 대단한 장면이나 광경을 본 사람 잊을 수가 없고 그것이 계속 남아있고 뭐 그러는데 안 본 사람은 그렇다더라 그 얘기만 듣고 그런가 하고 넘어가요. 88년에 제가 성지순례를 갔다가 시내산을 올라가게 됐는데 거기는 올라갈 적에 그때 당시에 밤 1시 반에 깨워서 일어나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스케줄 때문에 피곤하기 짝이 없는데 새벽 1시 반에 일어난다는 게 쉬운 일입니까? 한 방에 있는 친구를 두들겨 깨웠더니 난 못 간다고 너 나가라고 그러는 거예요. 얼마나 두들겨 깨웠는지 몰라요. 그래서 올라갔어요. 그 꼭대기까지 지금은 낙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낙타도 없고 얼마나 힘들게 올라가는지 몰라요. 그런데 개중엔 몇 사람이 난 도저히 못 간다 그래서 실제로 안 간 사람이 있었어요. 깜깜한 새벽길에 그 깎아지른 절벽 해가면서 올라가는데 얼마나 힘든지. 그런데 올라가서 한숨 돌리고 있었더니 해가 뜨는데요. 물고스름하게 천지가 물드는데 그 장관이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아, 여기서 모세가 응답받고 모세가 이런 역사가 있었고 이런 체험이 있었고, 아, 그 생각을 하니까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풀 한 포기 없는 삭막한 돌로만 이루어진 그 시내산을 바라보면서 그야말로 큰 감동을 받았어요. 근데 그때 당시 웬 사람 한 사람이, 꼭 한 사람이 시커먼 손이고 뭐 씻지도 않은 것 같은데 그 사람이 거기서 차를 팔더라고요. 거기까지 올라간다라고 얼마나 목이 말랐겠어요. 두들겨 깨웠던 그 사람이 돈을 내서 차를 한 잔씩 다 샀어요. 감동이 돼서. 그런데 갔다 오니까 안 갔던 사람들이 있어서 아침 식사를 같이 하면서 거기 광경이 이렇더라. 그런가. 그 다음에 그분이 갔을 때 거기 올라갔을지 안 올라갔을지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이번에 부흥 집회를 허락하셨습니다. 여기에는 바로 이 시점에 받아야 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이고 그 강사님을 통해서 그분의 달란트를 따라 내려주실 하나님의 독특한 은혜가 있기 마련입니다. 병에 걸렸다든지 해서 식사를 못하는 사람을 제외하고 멀쩡한 사람이 푸짐하게 상을 차려놓아도 제가 먹지 않아서 배를 골고 있다고 하면 그런 사람에게 무슨 방법이 더 있겠습니까? 이런 때는 엉뚱한 사람이 포식을 하는 수가 있어요. 그 전에 우리 교회에서 윤석전 목사님을 모시고 집회할 때였습니다. 첫날 밤 집회를 하고 막 나가는데 제가 악수를 하다 보니까 어휴, 십몇 년 만에 만난 아주 친한 친구가 왔어요. 그 정부 연구기관의 원장을 하는 홍 박사라는 친구인데 얼마나 반가운지, 아, 이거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아, 지나가다 들렀다고. 그러고는 사람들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뭐 대화도 못하고 그러고 갔어요. 그런데 그 이튿날 새벽에 또 나왔더라고요. 내외가. 아니, 지나가다 들린다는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오나. 그리고도 새벽 기도 마치고 기도하고 뭐 이러느라고 대화를 못했어요. 낮 집회를 마치고 또 왔어요. 그래서 그때서야 만나서 얘기를 했더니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들이 호서대학교 들어가게 돼서 호서대학교 앞에 원룸을 얻어주고 짐을 갖다 주느라고 내외가 같이 왔대요. 제가 여기 있는 걸 아니까 와서 만나고 가자. 그러고 왔는데 집회를 하니까 옳거니 은혜 받자 그랬어요. 첫 시간에 은혜 받고 보니까 뭐 시간도 좀 있으니까 계속 은혜 받자. 방이 깼다. 이불이 깼다. 뭐 다 준비되어 있는데 거기서 자면서 왔다 갔다 하면 되지 않겠나. 그래서 끝까지 참석하고요. 은혜를 그 두 분이 얼마나 받았는지 몰라요. 우리 교인 은혜 받으라고 그랬더니 다른 교인이 또 더 받았는지도 몰라요. 비를 두고 생각해 보십시다. 가뭄이 계속되면 뭐 관정을 판다든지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하는데 그래도 안 되고 벼란벼는 모두 말라 죽고 논바닥이 쩍쩍 갈라진 다음에 비가 오면 뭘 하겠습니까? 이럴 때 농민들이 넋두리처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열흘만 일찍 비가 왔더라면 그러잖아요. 다 말라 죽은 다음에는 비가 와도 소용이 없지만 조금이라도 생명이 남아있을 때는 비가 오면 생기가 돋고 다시 자라고 잘 되지 않습니까?
그럴 적에 제때 오는 비 한 방울 한 방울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오는 비는, 비가 오면 농민들이 일부러 맞잖아요. 농사 안 져봐서 모르죠. 나가서 일부러 그 비 맞고요. 그때는 우산 쓰고 다니면 막 흉보고 욕해요. 그런가 하면 막 수확하려는 때에 비가 추적추적 내리면 뭐라 그럽니까? 열흘만 참아줬으면 되는데 그러잖아요. 금년 농사 잘 지었는데 그 비로 말미암아 망치는 거예요. 열흘만 참아줬으면 수확 깨끗이 끝나고 잘 마무리 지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 같은 비지만 효용 가치에 있어서 천차만별 아닙니까? 밥도 제때에 먹어야 살이 되고 피가 되는 법입니다. 현대인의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바쁘다 보니까 아침 걸르고, 바쁘다 보니까 점심 걸르고, 저녁에 잔뜩 먹고, 뭐 또 하루에 두 끼도 먹고 세 끼도 먹고 네 끼도 먹고 하루에 한 끼도 먹고 막 이러다 보니까 결국 고장이 나요. 그걸 뭐라 그럽니까? 위장병이라고 그러잖아요. 병도 치료할 시기를 놓치고 보면 발달한 현대 의술도 뛰어난 의사의 수고도 모두 헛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심방을 하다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백내장이라는 거 있잖아요. 눈에 하얀 게 덮어 씌우는데 그건 덮어 씌운다고 바로 수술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또 너무 많이 덮어 씌우면 수술도 할 수 없고요. 그 때를 정확히 잘 잡아가지고 수술해야 원상 회복이 잘 되고 그러더라고요. 영양분도 사람의 성장 과정에 따라서 그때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각기 다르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3살 때 가장 필요로 한 것, 7살 때 가장 필요로 한 것, 15살 때 가장 필요로 한 것 각기 다르다고 그러는데 그때 공급해 주어야 할 바로 그것이 결핍되고 보면 나중에 반드시 후유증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바로 이때에 꼭 받아야 할 은혜를 베푸시려고 하나님은 준비하셨습니다. 이때 우리는 나를 위한 천국잔치로 만드는 겁니다. 내가 은혜 받으면 나를 위한 천국잔치가 돼요. 다른 사람 다 은혜 받는데 나만 은혜 못 받으면 나와 아무 상관이 없어요. 다른 사람도 은혜 받지만은 내가 은혜 받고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나만 사랑하는 것 같고 나만 아껴주시는 것 같고 나만 보살펴 주시는 것 같은 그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도 은혜 받아야 되지만은 내가 은혜 받아서 나를 위한 천국 잔치가 되게 할 책임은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를 위한 천국 잔치로 만드는 겁니다. 내가 구원하고 내가 돌보고 내가 인도해온 구역원이나 친구와 함께 은혜 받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나중에 은혜 받은 간증을 합니다. 저는 이번에 이런 깨달음을 받았습니다. 이런 은혜를 입었습니다. 이런 길이 열렸습니다. 이렇게 치료를 받았습니다. 뭐 서로 간증할 때 서로 더 큰 은혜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를 위한 천국 잔치가 되게 하십시다. 그리고 우리 교회를 위한 천국 잔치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다 경험했어요. 집회를 마치고 나면 우리 교회적으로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후에 이렇게 우리 교회가 성장하고 이렇게 발전하고 이런 길이 열렸고 다 우리 경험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남은 건 뭡니까? 사모하는 마음입니다. 열심히 참여하는 겁니다. 내가 신변 주변 정리를 하면서 이번 집회 꼭 빠짐없이 참여해서 큰 은혜 받으려고 했는데 직장 관계로 한 시간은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러면 그 한 시간 빠진 것 이상으로 남은 시간에 내가 집중하고 은혜 받고 사모하고 응답 받도록 내가 그렇게 열심히 할 책임은 여기 있잖아요. 하나님은 베푸시고 하나님은 주시고 하나님은 다 은혜 받기를 바라고 계시지만 글쎄 내가 될까? 나는 믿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나는 세례도 못 받았는데, 나는 다른 교회 다니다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그건 전부 다 마귀의 속삭임이에요. 내 지금의 형편이 어떻든지 사모하는 영혼에게 하나님께서는 채워주십니다. 내가 준비하고 내가 사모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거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번 천국 잔치를 내 잔치로, 내 은혜 받는 기회로, 내 은혜의 보좌로 만들어서 내 인생이 지금부터 이 집회로 말미암아 새로워지고 능력 있고 역사하는 인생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바로 이때에 우리가 받아야 될 은혜를 하나님 예비하시고 그러한 사자를 보내주시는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사모하는 믿음을 준비했다가 큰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이번 각자 각자 다 은혜 받아서 그 인생이, 그 가정이, 우리 교회가 전체가 나아가서 천안시가 새로워지는 큰 역사의 기회가 되게 하시고 그렇게 활용하게 하시고 그렇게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때 그때 필요한 은혜를 놓치지 말고 제대로 받으십시오. 지금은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 교통하심이 사모하는 믿음으로 큰 은혜를 받기로 작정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